응, 네. 야, 세탁소에 배달 있다.
배달이요?
아무 소식 없는 거 보면은 어디 잘 숨어서 잘 살고 있는 거야. 아유, 차라리 좀 움직여. 그래야 잡생각도 안 들지.
예, 부사장님.
하동화한테 연락이 왔는데도 숨기면 더 큰 일이 생긴다는 거 잊지 말라고.
아휴, 잘 알고 있습니다.
아들을 살리고 싶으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을 거랍니다.
우리 다시 태어나면요. 윤서 씨는 너무 부잣집에서 태어나지 말고 나도 너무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지 말아요. 엇비슷한 처지로 태어나서 아주 어릴 때 만나서 친구로 지내다가 결혼까지 하고 애도 낳고 그렇게 오래오래 살다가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함께 죽어요.
그건 꼭 진진 씨랑 동아 씨 관계 같은데요.
진진이랑 우리 셋이, 아니 강석이까지 우리 한 동네에 살다가 윤서 씨는 나랑 강석이는 진진이랑 결혼해서 여름에 같이 삼겹살도 구워 먹고 물놀이도 하고 겨울에는 애들 데리고 스키도 타러 다니면서 그렇게 살아요.
정말 다시 태어나고 싶다. 우리 넷이 정말 그렇게 다시 태어나면 너무 평화로울 텐데.
그렇지만 이번에 이렇게 태어난 것도 난 아무 불만도 없어요. 윤서 씨가 꼴통의 양아치인 날 알아봐 줬으니까요.
사는 게 재미없어서 매일 죽으려고나 했던 날 동아 씨가 먼저 알아봐 준 거죠. 우리 운명은 언제 결정됐는지 많이 생각해 봤는데요.
많이 생각해봤는데요. 그게 언제인 것 같아요?
내가 한국 돌아와서 약 먹고 죽으려고 했을 때. 내 손목에서 팔찌가 떨어졌을 때요.
맞다. 그런 것 같다.
팔찌 구슬들이 하나씩 굴러갈 때마다 동아 씨가 내게 한 걸음씩 다가온 것 같아요.
그거 알아요? 윤서 씨가 하는 말들은 다 시처럼 들린다는 거.
진진 씨랑 강석 씨 있었으면 콩깍지들이라고 또 한참 비웃었겠네.
강석이 자식은 결혼 허락을 잘 받았나 모르겠네요.
둘 다 진년이 대단하니까 받아낼 거예요.
그럼 우리만 꼭꼭 숨어 살면 되겠네.
우리 평생 숨바꼭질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고단하지 않겠어요?
윤서 씨가 옆에 있는데 뭐가 고단해요.
아, 우리 신랑은 말도 너무 이쁘게 해요. <laughs>
언니가 어떻게 해줘야 하는 건지 정말 모르겠다. 어떡하니 우리 진진이.